이번에는 원문자 동그라미 1, 동그라미 2 요거 만들죠. 자, 넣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우리가 글자 겹치기로 이제 넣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넣는 방법은 자, 제일 쉽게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입력 D라고 된 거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입력 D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 오른쪽에 보면 여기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글자 겹치기라고 된 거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자, 글자 겹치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에 글자 겹쳐 쓸 글자라고 나오죠. 그리고 모양이 이렇게 동그라미로 선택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다가 1 넣기 하면 여기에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한 칸 띄우고 여기다가 1 하고 하나, 둘, 셋, 넷 스페이스바를 4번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C 띄우고 자, 콜론. 이 콜론도 잘 보셔야 되는데 키보드에 보면 자, 콜론도 왼쪽에 있는 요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자, 여기 있는 요 L 오른쪽입니다. 여기 키를 눌러줘야 됩니다. 자, 요 위에 있는 키 모양은 요런 동그란 점이 두 개라는 거고요. 그 다음 밑에 있는 요거는 동그란 점에 이렇게 밑에 수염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요 점 두 개, 콜론이라고 합니다. 콜론. 밑에 거는 세미콜론, 세미콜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시프트 누르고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점 두 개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만들었죠. 그 다음에 하나 띄워줍니다. 그 다음에 2017년 12월 2일. 그 다음에 가로 여는 거 좀 전에 했죠. 시프트 누르고 9번 눌러주면 가로 열립니다. 또 시프트 누르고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눌러서 띄우고 오전 띄우고 6시 됐죠. 그리고 띄우고 물결표 있죠. 자, 물결표는 키보드에 여기 있는 시프트, 자, 여기 있죠. 여기 있는 시프트 또는 여기 있는 시프트 누른 상태로, 그래서 요 둘 중에 하나 누르고 1번 왼쪽에 보면은 여기, 그죠? 요 위쪽에 여기에 이제 시프트가, 물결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프트 누르고 요 1번 왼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요 물결표 모양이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시프트 누르고 물결표 했죠. 그리고 띄우고 오후 6시 이렇게 씁니다. 아, 8시. 8시. 자, 그 다음 엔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2번이죠. 자, 요 동그라미 2도 같은 방법입니다. 자, 입력에 여기에 글자 겹치기 여기를 클릭을 하면 바로 나오죠. 2. 그리고 넣기 T를 클릭하는데 귀찮으면 엔터 치면 됩니다. 엔터 치면 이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하나 띄우고 여기다가 출 띄우고 발 띄우고 지 이렇게 합니다. 또 하나 띄우고, 그죠? 그리고 여기가 붙어버리죠. 자, 붙었을 때는 이렇게 콜론 눌러주고요. 그리고 T자 앞에 와서 자, 이 부분 있죠. 지금 여기 잘 보세요. 자, 여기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 아래쪽 부분입니다. 여기 오면 여기가 삽입이 되어 있어야 돼요. 삽입이. 근데 여기가 삽입이 안 되어 있고 수정이 되어 있으면 요 글자가 지워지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만일에 여기가 수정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마우스로 클릭을 해서 삽입으로 바꿔주세요. 그 삽입 상태에서 저기 스페이스바, 그래서 아까 띄우는 거 딱 눌러주면 됩니다. 요 뒤에 거 눌러놓고 이게 저절로 딱 붙어버리거든요. 그리고 요 뒤에다가 띄워서 글씨를 쓰면 됩니다. 예, 요거를 이제 원래대로 돌려서 남지종합복지관 띄우고 이렇게 됐죠. 또 엔터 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저 마지막 6번까지 한번 입력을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또 똑같이 글자 겹치기 3 엔터 치고 한 칸 띄우고요. 이거는 붙여서 출발 시간 띄우고 상점입니다. 그래서 여기 똑같이 수염 달린 게 나오면 안 됩니다. 2017년 12월 2일 그래서 띄우고 오전 6시 출발. 그 다음에 또 여기 글자 겹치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4 엔터 치면은 또 만들어지죠. 띄우고 참가 대상 띄우고 콜론입니다. 자, 남지종합복지관 띄우고 엔터. 또 글자 겹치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5 엔터 치면 되겠죠. 띄우고 참 띄우고 다 띄우고 B 이렇게 또 띄우고 Shift 눌러서 콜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띄워서 저게 1만원 네, 또 엔터 칩니다. 또 글자 겹치기를 클릭을 하고 또 6 엔터 치면은 나오죠. 6이 그 다음에 한 칸 띄우고 군 띄우고 B 띄우고 물 띄우고 Shift 눌러서 콜론 하면 또 한 칸 띄우죠. 자, 그 다음에 등산 복장 컴마, 컴마입니다. 쉼표, 띄우고 간단 음료, 예, 띄우고 shift 눌러서 가로 열고 당일 띄우고 식사는 산악회 해서 띄우고 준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가로를 씁니다. 자, 여기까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